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오 장 십이 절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있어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니라. 예수께서 그를 경고하시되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또 네가 깨끗하게 됨으로 인하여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니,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지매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하루는 가르치실 때에 갈릴리의 각 마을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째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생각하여 이르되 신성 모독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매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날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중요한 목적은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생명을 구하시려고, 영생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말씀과 복음을 그 치유와 또 능력으로서 증명하시고 표적을 나타내심으로 우리로 믿게 하려 하셨습니다. 본문 누가복음 오 장 십이 절로부터 시작되는 말씀 속에서 한 동네에 계실 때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있어서 그가 예수님께 나와 엎드려 구할 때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고 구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시죠. 주께서 원하시고 우리가 믿을 때에 또한 그 역사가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이 환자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시고 그를 고쳐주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마음이신 것이죠. 오늘 우리도 예수님을 닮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의 마음에 어떤 마음을 품어야 되느냐? 온유와 겸손을 따라 자비와 사랑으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여러분에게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이 나병 환자가 고침을 받았을 때 예수님께서 그에게 부탁하신 경고가 있습니다. 십사 절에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고 누구에게 가서? 제사장에 가서 네 몸을 보이고 또 깨끗하게 된 것으로 인해 모세가 명한 대로 무엇을 드려라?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그 당시에 나병에서 깨끗함을 받았을 때에 이에 대한 증명은 제사장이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로 진정한 자유를 선언하는 것은 그 법을 따라 그가 행할 일들을 바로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이 나병에서 고침을 받고 얼마든지 마음대로 고향 땅으로 혹은 자기 집으로 갈 수도 있으나 그 가는 길에 오히려 돌을 맞거나 어려움을 당할 수 있기에 그를 향한 배려와 사랑을 우리 주님이 보이신 것입니다. 우리도 주 안에서 우리는 사랑을 하되 무엇을 따라 사랑을 해야 합니까? 지식을 따라 사랑을 해야 합니다. 잘 알고 사랑을 해야 하는 것이죠. 한 사람의 인격으로서 그를 대하고 그리고 또한 섬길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가장 아름다운 섬김은 무엇일까요? 곁에서 함께 있어 주는 것입니다. 곁에서 함께 있어 주어 혼자가 아님을 알게 하고 또한 함께 함으로 그가 힘들 때 곁에서 힘이 되어주고 도와주는 그러한 일인 줄 믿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그와 함께 주셨던 것입니다. 그와 함께 해주시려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영혼을 사랑하시는 사랑을 그렇게 나타내 주신 것이죠. 십오 절에 이 나병 환자가 고침을 받고 그 다음에 그로 인하여서 어떤 소문이 퍼졌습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치유의 역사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물려와, 밀려왔고 병의 고침을 얻고자 모여왔을 때 예수님께서는 십육 절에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기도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누군가로부터 추앙과 칭찬을 받을 때 우리가 칭찬에 너무 마음이 빼앗겨 귀가 얇은 자가 되면 우리의 사역의 중심이 흔들리게 됩니다. 그 박수 소리에 덩달아서 더 춤을 추고 더 이제 재주를 부리게 되는 어리석음을 범하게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많은 사람들이 몰려올 때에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다? 기도다. 더 중요한 것을 위하여 한적한 곳으로 나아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일상의 삶이 항상 성실함으로 기도하는 시간이 필요하고 말씀을 읽는 시간이 필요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연구하는 시간이 필요하고 또 일상의 삶을 열심히 살고 살아가는 그러한 평범한 성실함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줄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하시는 그 사역은 일정한 규칙을 따라서 질서 있게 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도 우리의 신앙이 항상 하나님 아버지 앞에 잘 정돈된 신앙이시기를 바랍니다. 십칠 절에 이제 갈릴리 각 마을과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왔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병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님과 함께함을 보고 중풍병자가 침상에 이제 예수님께 나오지 못하자 지붕을 뜯고 친구들의 도움으로 무리 가운데 침상째 내려왔을 때 예수님이 하시는 그 일에 대하여 이 바리새인들이 서기관과 함께 뭐라고 생각을 합니까?
신성모독하는 말을 한다고 생각을 하죠. 그 이유가 이 중풍병자에 대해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말씀하시기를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중풍병자에게 왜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셨을까요? 그의 병의 문제는 무슨 문제다? 죄의 문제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이 죄로 인하여 무엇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인생이 되고 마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그 앞에 있기에 더 강조하여서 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말씀하신 것이죠. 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시고 우리에게 영생의 자유를 허락하시는 이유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심으로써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이죠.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방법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위해 대속의 제물이 되시기 위함이었던 겁니다. 이를 통하여 이 예수님이 죄 사하는 권세를 가지고 있음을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알리시기 위함이었던 겁니다. 주 안에서 우리는 과연 어떤 생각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합니까? 무슨 생각을 하고 살아갑니까? 주의 말씀에 대하여 아멘하여 받고 순종합니까? 아니면 그 말씀에 대해서 의심을 품고 끊임없이 누군가를 정죄하고 비판하고 판단하는 도구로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의 말씀은 누구에게 대하여 하시는 말씀입니까? 바로 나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누군가를 바라볼 때에 우리의 마음의 판단을 따라서 정죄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아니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중풍병자가 나음을 입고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가면서 무엇을 했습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말합니다. 제사장에게 갔어요? 안 갔습니다. 예수님이 대제사장으로서 죄사함을 선포하셨으니 제사장에게 갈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바로 이 중풍병자에게는 집으로 가라 하셨던 겁니다. 사람마다 케이스가 다르고 다 형편이 다른 겁니다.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다루실 때 일률적으로 다루지 않고 그 사람의 형편을 따라, 사정을 따라, 그 사람의 감성을 따라서 배려하시고 돌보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섬세하게 다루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돌보실 때에 그에 맞는 은혜를 주시고 사랑을 허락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떻게 주님 안에서 오늘 하루를 살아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집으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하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의 마음이 겉과 속이 다르지 않고 좀 동일한 모습으로 주를 섬기시기 바랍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가 서로 귀히 여기고 존귀히 여기고 자비를 베풀 수 있는 복된 한 날로 오늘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로 구원을 이루시고 속죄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사 우리 인생의 죄의 짐을 내려놓게 하시고 이제는 예수 안에 있는 영생으로 자유를 누리며 진리 안에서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식구들의 마음의 상처와 아픔을 치료하여 주시고 주 예수로 말미암아 새 힘을 얻고 힘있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믿음 없는 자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또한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하는 자에게 육신의 질병 가운데 치유가 은혜가 있게 하시고 마음의 병으로 아파하는 자에게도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사 주님이 함께 하심을 알게 하셔서 혼자가 아님을 기억하고 주와 동행하는 회복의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삶의 길을 열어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 복된 날로 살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